안녕하세요. 오늘은 여름철 시원한 음료와 파티에 딱인 쿠쿠 포터블 제빙기를 함께 살펴보겠습니다. 집에서 시원한 얼음을 간편하게 만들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? 카페 얼음을 매번 사는 것도 번거롭고 냉동실 얼음틀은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요. 쿠쿠 포터블 제빙기는 약 육 분에서 십삼 분 사이에 얼음을 빠르게 만들어줘서 급하게 필요할 때 매우 유용하고 크기 삼백십오, 삼백십오, 삼백육십사의 콤팩트한 사이즈의 무게도 적당해서 이동과 보관이 간편하며 위생적인 스테인리스 소재로 만들어져 있어 관리도 수월한 제품입니다. 이 제품은 혼자 사는 분들이나 일 인 이 인 가구처럼 얼음을 소소하게 자주 쓰는 분들에게 특히 적합하고 캠핑이나 야외 파티처럼 전원만 있다면 어디서든 사용할 수 있어서 활용도가 높습니다. 커피나 칵테일을 자주 즐기는 분들에게도 제격이죠. 실제 사용자들은 얼음이 빠르게 나와서 편리하고 크기가 적당해서 인테리어에 잘 어울린다는 점을 장점으로 꼽고 있는데요. 반면 얼음통 용량이 그리 크지 않아 연속으로 얼음을 많이 만들고자 할 때는 중간 보충이 필요하고 내부에 물때가 조금씩 생길 수 있어 정기적인 청소가 중요하다는 후기도 있었습니다. 팁을 드리자면 얼음이 다 차기 전에 미리 얼음을 꺼내고 새 얼음 받침을 비워두면 끊김없이 사용할 수 있고 물은 수돗물보다는 정수기 물이나 미네랄 워터를 사용하는 게 좋으며 내부 청소는 식초물로 세척 후 베이킹소다로 마무리하면 훨씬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이 제품을 추천하는 이유를 세 가지로 정리하면 첫째, 얼음이 빠르게 만들어져 여름철 급한 상황에 효과적이고 둘째, 크기도 적당하면서 세련된 스테인리스 디자인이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셋째, 십칠만 원대의 가격에 쿠팡 로켓 배송까지 가능해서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다는 점입니다. 비슷한 가격대의 다른 제빙기들은 크기가 더 크거나 디자인이 다소 투박한 경우가 많은데 쿠쿠 포터블 제빙기는 작고 세련된 외관 덕분에 주방에 잘 어울리는 점이 큰 차별점입니다. 지금까지 쿠쿠 포터블 제빙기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집이나 야외에서 간편하게 얼음을 만들 수 있는 제품을 찾고 있다면 한 번쯤 고려해볼 만한 아이템입니다. 여러분도 혹시 사용해보셨다면 직접 써본 경험이나 활용 팁을 댓글로 공유해주세요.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